오늘 이월 이십사일입니다. 이제 오이와 호박이 오늘로서 호박은 삼십팔 일, 오이는 삼십오 일째입니다. 예, 지금 어제 물을 줬어요. 어제 물을 주고 호박과 오이가 어 이제 오늘부터 뿌리가 살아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물을 주면은 어 우리가 네, 요걸 보시죠. 얘는 물이 묻어 있는 거예요. 물이 묻어 있는 거고, 보시면은 얘는 잎사귀 보이시죠? 물을 빠른 겁니다. 양 끝에 총통이 맺혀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요 녀석들도 그러고, 예, 물을 빠른 거예요. 빨아 먹은 거. 뿌리가 이제 활동을 하면서 물을 어, 이제 정상적으로 먹으면서 어, 성장을 하는 과정입니다. 자, 오이 한번 보실까요? 지금 이제 물을 저번 주까지만 해도 일주일에 두 번 줬어요. 하지만 이번 주부터는 물을 일주일에 세 번, 최하 세 번은 줘야 됩니다. 애들이 이제 뿌리가 잘 커가면서 어, 물을 많이 먹고 있어요. 뿌리가 활성화 된 데하고 안 된 데하고 물 먹는 시기가 틀립니다. 그 부분은 저 물을 주다 보면은 그거 알 수가 있어요. 물이 빨리 마른 데가 있고 늦게 마른 데가 있어요. 같은 물을 양을 줘도 예, 빨리 마른 데는 뿌리가 활성화가 잘 되고 있고, 특히 애들이 벌써 잘 크고 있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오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이가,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요 녀석. 네, 이렇게 입에서 지금 몽골몽골 물방울이 맺혀 있잖아요. 이제 이것은 어, 물론 묻은 것도 있지만 묻은 것보다는, 습기가 묻은 것보다는 뿌리에서 물을 빨아먹은 거예요. 뿌리에서 빨아먹기 시작해서 뿌리가 이제 정상적으로 자리를 잡고 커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에 것도 보시면은 이 녀석은 물이 빨아먹고 있지만 이 녀석은 없잖아요. 예. 얘도 한 이, 삼 일 있으면 또 이제 그런 현상이 생길 겁니다. 여기 가에 보면 살짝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물을 얘네들이 양분을 흡수하면서 어, 뿌리가 성장을 하고 줄기가 성장을 하고 또 정식해서 이런 과정이 이제 계속 반복이 돼야 됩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이 돼야 어, 나무가 열매가 잘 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삼십팔 일 지금 나무에서 네, 오이와 또 호박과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제가 저번 주에 영상을 찍어 올려드렸잖아요. 영, 저번 주까지만 해도 이 잎이 아주 조그만 했어요. 네, 요만 했습니다. 하지만 첫잎이 이렇게 많이 커졌고 두 번째 잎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잎이 나오, 어, 나오기 시기는 두 번째 잎이 한 요만해지려면 앞으로 이제 한 사 일 정도, 오 일, 삼, 사 일 정도 있으면은 잎이 커집니다. 그러면서 어, 또 한 마디가 생기는 거죠. 형성이. 떡잎이 빠지면서 첫잎과 둘째 잎 사이에 한 마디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어, 한 이 주 후면은 세 마디, 네 마디가 형성이 되면서 뿌리가 이 포트를 싹 감싸면서 정식할 수 있는 사이즈가, 어, 사이즈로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삼월 십일에서 십오일경에 정식을 할 예정이니까 예, 거기에 맞춰서 날짜를 조정하고 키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이가 삼십팔 일 돼가지고 뿌리가 이제 정상적으로 어, 활동을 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친환경 약을 소독을 두 번을 했고 또 수시로 환기를 시키면서 네, 그 모종이 잘 자랄 수 있는 음, 여건을 지금 만들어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주에는 건강한 뿌리를 구별할 수 있는 그 뿌리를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